책 속 두 문장이 마치 저를 두고 한 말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두 문장으로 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나는 바쁘다. 그러나 그런 바쁨이 싫지 않다. 이건 내가 나를 채우는 일들이기 때문이다. 김진영님의 저서 여전히 책 읽는 중입니다에 있는 문장입니다. 퇴직하면 모든 걸 내려놓고 푹 쉬게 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퇴직 전부터 동아리 활동으로 쌓은 몇 가지 재능을 이제는 나누고 함께하는 방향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도 약손요리, 디지털 등 많은 것을 계속 배우며 퇴직 후의 시간을 더 깊고 넓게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지역복지센터의 학생들에게 글쓰기 지도를 하고 노인복지센터 어르신들 앞에서 팬플룻 연주도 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돌보는 시간도 챙깁니다. 또 유튜브 울엄마 테레비를 통해 건강요리 팁을 나누고 음악 채널 맘온뮤직, 문학 채널 맘온북을 통해 삶의 배움과 지혜를 나누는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배움, 봉사, 창작, 영상 제작 업로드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을 작은 사회공헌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문장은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이상하게 힘이 덜 들어간다. 김민철님의 저서 모든 요일의 기록에 있는 문장입니다. 지금의 바쁨은 성과나 결과 때문이 아니라 의미 있는 일이라 여기고 내가 좋아서 하는 일들입니다. 퇴직 전에는 의무로 일했다면 지금은 의미 있는 일을 스스로 만들어 합니다. 그래서 덜 피곤하고 오히려 더 채워지는 느낌입니다. 이 모든 활동이 거창하진 않지만 누군가에게는 위로가 되고 작은 도움이 된다면 그 자체로 저만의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하는 길이라 생각합니다. 퇴직은 멈춤이 아니라 지금까지 배워온 것들을 이어가며 나누는 시간입니다. 맘온북이었습니다.